말씀하옵소서.
학교에서 우리 예배 드릴 때요.
네.
어, 비가 올 때는 아, 말도 말도 못했어요. 처마 밑에 다 줄줄이 서가지고요. 친교할 때도 없고 정말 처마 밑에 주르륵 서가지고 서로 쳐다보면서 예, 그러던 때가 정말 생각나고
처마 밑에 전부 다 줄쭉 서서 그냥 비 맞고 비 피하고.
예, 예, 비 맞고 서 있었고요.
네.
그리고 뭐 어디 웅신할 데도 없고요. 그냥 뭐 웅성웅성 하면서 서로 이렇게 그냥 비 맞지 못하게 처마 밑으로 밀어넣고 예, 그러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. <laughs>
네.
학교에 굉장히 까다로웠어요. 학교에서 수돗물도 맘대로 못 쓰고 또 우리가 수도꼭지 들고 다니면서 물을 옆에서 받아 썼었거든요.
수도꼭지를 들고 다녔다고요?
예, 예. 아, 저는 갑으로 그거를 그랬는데 어느 주일날 그거를 잊어버리고 왔어요. 집에 올 때.
꼭지를,
예. 그러니까 이게 큰 거예요. 이렇게 큰 거를 수도꼭지까지 다 잠궈버리고 가니까 그 수도꼭지를 두고 왔다가 그 다음 주에 가니까 없어졌어요.
꼭지가, 어.
예. 그것도 치워버린 거예요. 그래서 또 사서 쓰고, 예.
야,
그런 정말 힘들게 지냈던.
야, 수도꼭지 들고 다니는 이야기는 처음. <laughs>
아, 그거는 이제 제가 그 루디아 회장을 하면서, 예, 수도꼭지를 들고 다니면서 물 끓이고.
그러셨군요. 알겠습니다.
<laughs>
I'm feeling love. I'm feeling love. I'm feeling.